오늘은 사사기서 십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묵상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시 악을 행하는 이스라엘에게 사십 년의 기나긴 압제의 시간을 보내게 하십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은 아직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기도 전에 구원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사사기의 마지막 사사를 보내시는 이야기는 회개할 줄도 모른 채 죽어가는 백성들에게 보여주신 사랑으로 시작합니다. 우리의 회개가 구원의 시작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한한 사랑이 구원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은 단지파의 마노아 부부를 눈여겨보셨고 그 부부에게 아들을 주면서 나실인으로 키울 것을 당부하셨습니다. 마노아의 아내에게 나타난 여호와의 사자는 포도주와 독주 그리고 어떤 부정한 것도 먹지 말 것이고 아들을 낳으면 그의 머리에 삭도를 대지 말고 나실인으로 키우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아이는 바로 삼손입니다. 다른 사사들과 달리 삼손은 잉태할 때부터 하나님께서 구별하시고 그의 성장 과정까지도 세심하게 관여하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죽는 날까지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입니다. 실제로 삼손의 삶은 여호와의 사자의 예언대로 이루어졌습니다. 남편 마노아는 여호와께 기도했고 사람으로 나타나신 여호와의 사자는 마노아에게도 나타나서 어떻게 아이를 키울 것인가 명령하셨습니다. 마노아 부부에게 나타난 여호와의 사자는 구약시대에 나타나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삼손 사사의 삶을 통해 예시해 주신 것처럼 영적 이스라엘인 성도들 모두를 구원하는 시작부터 완성까지 완전히 책임지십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이 구원의 출발점입니다. 우리의 무지함에도 불구하고 구원을 완성하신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 우리의 삶 전체를 맡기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